전설이 될 수 있었던 유명 야구 스타들, 어이없는 행동으로 은퇴한 충격. 일. 안지만. 불법 도박 사이트 개설 연루로 큰 논란을 일으키며 선수 생활을 마감했습니다. 이. 박한이. 숙취 상태에서 음주운전이 적발되어 더 이상 그라운드를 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삼. 정수근. 술집에서 만취 난동 사건으로 팬들과 구단에 큰 실망을 안기고 은퇴했습니다. 사. 임창용. 김기태 감독과의 마찰 끝에 선수 생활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오. 전준호. 팀의 재정난 속에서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은퇴를 맞이했습니다. 육. 이택근. 구단과의 갈등으로 그라운드를 떠나야 했습니다. 칠. 김성현. 승부 조작으로 적발돼 선수 생활을 끝냈습니다. 팔. 김동주. 간통 논란으로 이미지가 실추되며 선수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구. 강정호. 음주